수정과를 마시고 싶었습니다. 경사에서 브레이크가 풀린 작은 짐차에 치였고요. 요즘은 이틀에 한 번씩 PCR 검사를 받고 있어요. 꽤 바쁘지요? 아침에 토마토 당근 주스를 마시다가 수정과가 정말 마시고 싶었어요. 조금만 끓여보았어요. 계피 30g, 생강 30g, 물 1.5리터. 그리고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약 1시간 정도 중약불에 졸여주시면 돼요. 굉장히 간단하지요. 계피의 안과 밖을 깨끗이 씻어주시고요. 저는 유리 티팟을 사용해서 손쉽게 끓여보았습니다. 생강을 얇게 저며주시면 향이 더 잘 난대요. 저는 생강을 좋아해서 계피와 1대1 비율로 넣었지만 이 비율은 각자의 취향에 따라서 조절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대추와 고지베리, 구기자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해서 자주 마시는 차여서 그냥 같이 넣어주었어요. 이 조합은 서로 맛을 방해하거나 맛이 하나가 다른 것을 뒤덮는다거나 이렇지 않아요. 생각보다 은근하게 잘 어울리는 맛을 보여줍니다. 준비하신 모든 재료를 넣고 물과 함께 끓여주세요. 물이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불을 중약불로 낮추어서 1시간 이상 푹 천천히 우려내시면 됩니다. 구기자를 처음부터 넣고 끓이시면 신맛이 우러나고 차탕이 탁해져요. 끓이는 동안 저는 곶감을 고명으로 준비했습니다. 옆에는 미리 볶아둔 잣이에요. 곶감이 없는 곳에 계시는 분들은 대추야자를 같이 드시면 달콤한 맛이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손이 무디어서 간편한 다식을 즐기지만 오늘은 곶감으로 꽃을 만드는 곶감 다식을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결과는 아주 흡족스럽진 않았지만 나름 괜찮았습니다. 엉성한 손놀림이지만 곶감 다식 만드는 과정 궁금해하시는 분이 계셔서 보여드려 봅니다. 조금만 참아주세요. 저는 저희 두 식구가 먹을 거라 손으로 했지만 나무젓가락과 위생장갑 준비해서 손님 대접상에 놓으시면 굉장히 예뻐요. 꽃보다는 곰발바닥이 되어버렸습니다. 설탕은 가장 마지막에 넣으시는데요. 기호에 따라서 정하시면 돼요. 저는 설탕을 그리 즐기지 않아서 아주 조금만 넣고요. 이 시점에 달면 너무 단 거니까 조심. 사탕이 식은 뒤에 꿀로 달콤한 맛을 가감할 거예요. 따끈할 때 드시면 생강향이 강하고요. 시원하게 냉장고에 하룻밤 두었다 드시면 훨씬 달콤하고 부드러운 맛을 즐길 수 있으십니다. 감사합니다.